안녕하세요. 부산 경남 웨딩 플래너 연합의 김태현 플래너입니다. 어, 신부님들 중요한 게 신랑 신부 마음을 쏙쏙 아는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안녕하세요. 부산 경남 웨딩 플래너 연합의 김태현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이제 신랑 신부님들 궁금한 웨딩드레스샵, 그리고 범일동 W웨딩시티 칠 층에 위치한 루나스포사 드레스샵을 신랑 신부한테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루나스포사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 자체가 워낙 많아요. 그래서 어, 플로렌스, 그 다음에 누벨드 블랑, 본느 마리에, 그 다음에 비비드 블랑, 디케 웨딩, 이노 웨딩, 요렇게 갖가지 브랜드들이 멀티샵 개념으로 드레스 브랜드들이 엄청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루나스포사 한 군데서 드레스 피팅하는 것보다 루나스포사 안에서 여러 가지 브랜드들을 함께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하실 거예요. 일단 룸은 네 개로 진행이 되고 룸은 따로 지정이 안 되십니다. 예, 그 다음에 스케줄 시간 같은 경우는 한 시간 반 타임 간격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일단은 열 시 반, 한 시, 두 시 반, 네 시, 그 다음 다섯 시 반으로 진행하는데 화, 수, 목만 가능하시고 금요일 같은 경우는 다섯 시 스케줄이 빠진 네 시 스케줄까지 가능하십니다. 이유는 네 시에 스케줄 끝나고 그 다음날 이제 예식 준비로 인해서 스케줄 시간이 네 시까지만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신랑 신부님들이 최고 걱정하시는 게 이제 주말 스케줄 문의가 많으신데요. 주말 같은 경우에는 드레스가 아무래도 예식을 나가기 때문에 드레스가 거의 없고 인기 있는 드레스는 빠진 상태에서 남은 드레스를 보시기 때문에 저희 플래너 같은 경우는 보통 평일날 한 번만 좀 빼주셔서 예쁜 드레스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드레스마다 가격이 틀린데요. 드레스 같은 경우는 보통 프리미엄 라벨로 진행도 많이들 되지만은 블랙 라벨 드레스들이 있습니다. 블랙 라벨 같은 경우는 추가 금액이 보통 오십에서 뭐 수입 드레스 같은 경우는 백만 원까지 다양하게 있는데 어, 신부님들이 생각하기에는 드레스를 어, 추가 금액 블랙 라벨만 해서 오십만 원 추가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그건 절대 아니고요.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들은 액세서리, 뭐 슈즈, 그 다음에 턱시도 요런 것까지, 뭐 베일까지도 되겠죠. 그런 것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블랙 라벨 업그레이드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 루나스포사 안에 구경해 보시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사 번 룸이고요. 일단은 안에 보면 어우, 엄청, 예, 여기 사 번 룸 같은 경우는 이제 브이아이피 룸으로 진행이 되는데 다른 데 룸보다는 어, 면적도 크고 어, 조명도 엄청 럭셔리하네요. 어. 여기서 사진 찍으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일단은 드레스샵 오시면은 사진 촬영 막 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여기 보시면은 사진 촬영이 불가하다는 거. 이건 어느 드레스샵이나 마찬가지세요. 네. 그리고 다음 룸 가보실게요.
입구에 오셔서 이쪽에 드레스 삼 번 룸 이쪽으로 가시고, 여기는 삼 번 룸이고요. 음. 여기도 전체적인 분위기는 깔끔하게 또 진행이 되고, 저 액자가 포인트네, 액자가. 아. 그래서 당일날 피팅하게 되면 음료수랑 이렇게 다 준비해 드릴 거고, 그 다음 이 번 룸 한번 보실게요. 음. 오케이. 드레스 피팅할 때 여기서 쓰는데 여기서 많이 부끄러워하세요, 신랑님하고 신부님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쪽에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행가가 있는데, 보통 신부님들한테 추천해주면서 이쪽에 드레스를 걸어드려서 신부님이 원하시는 라인 이렇게 찾아서 피팅을 하게 되십니다. 음. 그리고 일 번 룸 가실게요. 오, 일 번 룸 같은 경우도 어, 엄청 예뻐요. 오. 오케이. 그 루나스포사 같은 경우는 인스타에서 검색하시면 갖가지 드레스들이 나오는데, 검색하셔서 내가 이런 거 입고 싶다 캡처해서 가지고 오시면은 거기에 맞춰서 다양한 브랜드들 같은 라인별로 이렇게 피팅해 보실 수 있고, 신랑이 턱시도도 같이 진행하게 되십니다. 음? 자, 이제 최고 궁금한 이제 드레스가 궁금하실 건데요. 어딜 가든 드레스를 직접 피팅하는 날 말고는 볼 수가 없으십니다. 근데 제가 원장님께 특별히 부탁을 하여 드레스를 제가 보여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자, 오직 부산 경남 웨딩 플래너 연합에서만 볼 수 있는 이 특권 한번 보실게요. 와, 이야, 아우 정말 이쁘다. 오, 와우. 야, 드레스 디테일이 와우. 요새는 또 화려한 게 대세라서. 어, 어, 치마 밑에도 한번 볼까요? 치마 부분만 밑으로 해서 싹 한번 볼까요? 가까이 가서. 오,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쁩니다. 아니, 확 가까이 가보세요. 오, 와, 살아있네. 와, 원단 보소. 야, 반짝반짝하다. 야, 이건 무보정입니다. 무보정. 무보정에 이 정도 반짝이. 와. 하지만 실제로 보면 더 반짝반짝거려요. 야, 이게 원단이 이래 돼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디자이너가 한 땀 한 땀 따네요. 어, 이거는 완전 사랑스러운 느낌이네. 음.
자, 근데요, 저도 이렇게 봤을 때는 드레스가 어떤 게 추가 금액이 있고 아니면 블랙라벨이 어떤 드레스인지 정말 모르겠는데, 신랑 신부님 봤을 때 어떤 게 추가 금액이 있어 보이나요? 저 같은 경우 절대 모를 것 같아요. 일단은 어, 브랜드마다 일단 블랙라벨의 이제 희소성 같은 경우는 이제 왜 추가 금액이 하냐면 이제 프리미엄 라인, 이제 추가 금액 없는 라인 같은 경우는 어, 어디 가나 이제 쉽게 보실 수 있는 라인, 그리고 원단 요런 거에 따라서 정해지는 거고, 그 다음에 블랙라벨 같은 경우는 디자이너가 리미티드 형식으로 원단도 희소성 있는 거, 이 드레스만 만들 수 있을 때 하는 수입 원단이랑, 그리고 비즈, 그리고 디자이너 성향, 그리고 어 많은 디자인이 안 깔려 있어요. 디자이너가 딱 정했을 때, 아, 난 요거 한 몇 벌만 딱 희소성 있는 드레스를 만드는 걸 블랙라벨이라고 하는데요. 일단은 신랑 신부 최고 궁금한 게 이제 여기서 최고 금액 비싼 게 지금 보시면은 팔십만 원, 그 다음에 오십만 원, 그 다음에 프리미엄 라벨 요렇게 있거든요. 일단 요게 프리미엄 라벨, 예, 팔십만 원 추가되는 드레스입니다. 네. 아무래도 드레스가 이제 가격이 측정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오는 가격이 엄청 비싸겠죠? 그리고 요 두 번째, 요게 오십만 원 추가되는 라인입니다. 음. 그리고 요 라인 자체가 이제 추가 금액이 없는 이제 프리미엄 라인이세요. 음. 자, 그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항상 신랑 신부님 같은 경우는 하, 추가 금액, 추가 금액, 드레스샵 가면 무조건 난 추가 금액을 내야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데, 이거는 신랑 신부님이 판단하시는 거예요. 왜냐면 추가 금액이 없더라도 충분하게 이쁜 라인이 많아요. 왜냐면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 제가 플래너이지만도 아, 요게 어떤 게 추가, 저는 솔직히 이게 최고 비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게 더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저는 추가 금액이 있는 줄 알았어요. 나중에 저는 금액을 듣고 깜짝 놀랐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랑 신부님들 오셨을 때 금액에 대한 부담을 가지시는 것보다 나한테 어울리는 드레스, 그 값어치는 신부님들이 판단하시는 게 최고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고 많이 걱정하는 게 많은 질문들을 받아요. 아, 거, 저는 프리미엄 추가 금액 없는 거 하면은 어, 이쁜 드레스 안 보여주고 이상한 드레스 보여주고 그렇지 않아요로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아무래도 충분히 이렇게 보셨지만 아시겠지만 가늠할 수 없다라는 거, 추가 금액이 없어도 충분하게 이쁜 드레스를 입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나머지 추가 금액은 신랑부님이 입어보고 판단하시라는 거, 이거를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 싶겠습니다. 경남 웨딩플래너 연합의 김태현 플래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